날씨가 하도 추워서 올라왔더니 아주 탁 트인 얼어. 어휴, 더워가지고 땀이 삐질삐질 났었는데 금방 땀이 쏙 들어가 버렸어. 쏙. 자, 요거는 그냥 파우더리로 가다가 그쪽 거기 또 안 나면 또 글로 한번 들어가 버렸어. 근데 거긴 바람도 안 불고 되게 좋은 것 같은데 그냥 여기 바람도 불고 아주 그냥 상태가 안 좋아서 글로 그냥 가야 돼요. 글로. 자, 어우, 이제 허리로 저 눈이 좀 들어간 것 같은데, 어우, 되게 시원하네. 자, 파우더에서 대굴로다가 들어간 것 같아가지고, 예. 아하. 아이고, 자. 아이고, 걸러던 뭐가 다 빠졌었구나. 뭐지? 아, 나도 나를 약하다. 아이, 어디서 빠졌지? 아우, 아우, 차고. 뱃속에 눈이 다 들어갔네. 아, 춥다가 저 상급자 흉내 내려고 그러다가, 아, 큰일 났네. 아유, 아주 발레다. 들어가지고. 바로 거꾸로 신었어. 바로. 이거. 아, 습기가 차기 시작했네. 자, 갑자기 낭떠러지가 돼가지고. 역시 고수님들 흉내를 내면 안 돼. 내가 알아서 그냥 타야지. 어? 정알이 빠진 것처럼 눈알이 막 쳐다보네.
또 자빠질 뻔했네. 자, 파우더도 많이 타. 우지. 우후. 또 자빠질려. 저기서 점프. 점프. 저기 아까 거기다. 저기 안 들어갈래. 아니, 너무 힘들어가지고. 너무 힘들어가지고. 생각을 하면 아주 끔찍해. 하마터면 들어갈 뻔했대. 근데, 어우, 씨. 아까도 그러다가 들어가가지고, 파우더 이런 걸 타야지. 그죠? 어우, 파우더 이런 걸 타야지. 저런 데 들어가 봐야 뭐, 들어가지 말아야지. 내가 저기 들어가지. 어우, 큰일 날 뻔했어요. 하마터면 또 들어갈 뻔했습니다. 이런 걸 타야지. 이런 거를, 어우, 야, 이런 걸 타야지. 우후, 히야, 후야, 히야. 우후. 아, 아까 나온 데가 저기구나. 아까 들어갔네, 여기.
아, 좀 쉬면서 가겠습니다. 아까 너무 아주 진을 빼가지고. 이런 파우더리 하는 대로 살살 점프도 해가면서, 이런 데서는 점프할 수 있겠다, 그죠? 이런 데서 못하면 뭐, 어디서 하나, 그죠? 되죠? 봤죠? 우후, 점프했다. 그것도 레귤러 스탠스로 점프를 해버렸네, 지금. 아주 큰 성과라고 할 수 있죠. 우후, 이거 뭐, 파우더가 너무 많은데? 이렇게 파우더가 많아서 이거, 어우, 어우, 이거, 어우, 저기 들어가고 싶지만은 그래도 여기서도 파우더를 느낄 수가 있으니까. 우후, 히히, 아, 씨. 어우, 어디 파우더를 타볼까? 파우더에서 되게 늦게 나간다, 천천히. 이런 데서는 뭐 그냥 점프도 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발에 지금 힘이 빠진 상태라서, 파우더리에서 너무 까불어가지고, 파우더 방문, 우후, 아이, 2차 방문. 오, 이거 자빠질 뻔했다. 까불다가, 까불면 못 써요. 다시 까불면서 스위치! 아, 졸로 들어갔어야 되는데. 아이, 다시 까불면서 스위치! 다시! 오! 1차 방문! 2차 방문! 오, 오, 헐. 오, 올로 들어가려고 그랬지? 오, 오, 큰일 날 뻔했어요. 오, 아이, 아, 아우, 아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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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우, 씨, 오, 어우, 야, 아, 제대로 못 꺾었어요, 제가. 아, 일단 또 기어서 나가고. 깡총. 힘 빠지는데, 깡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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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이고, 야. 아, 힘들어. 아, 힘들어. 아, 자, 파우더리 어땠나요? 아, 아주 어썸했죠? 아, 스캠이 또 보여달라는 것 같은데. 이게 아주 파우더리가 나이타입니다, 나이타임.
Dude, that was fun watching you lay out those cards.
Oh, yeah.
I miss laying out cards. I was trying to lay out a card help you. Trying to. Yeah,
Yeah.
hillside is hard. You think hillside?
Yeah. Like real well,
Really nice.